당신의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 선택의 기준. 장 끝까지 얼마나 잘 살아가는가. 이제 신바이오틱스에 주목하라. 슈퍼 유산균 신바이오틱스 골드. 한 포당 장이 좋은 생유산균, 유통기한 끝까지. 프로바이오틱스 십억 씨에프유 이상 보장. 한 포당 유익균의 영양 공급원 프리바이오틱스 프락토 올리고당 삼천삼백 밀리그램도 주원료. 글로벌 바이오틱스 브랜드 듀폰 다니스코사의 생물학적 보호 특허 기술이 적용된 칠 종 유산균, 삼 종의 보존물질로 보호된 특허 기술 적용. 여기에 십이 종 혼합 유산균까지. 장 끝까지 살아서 가는 장건강 포뮬러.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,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신바이오틱스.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, 프락토 올리고당 주원료로 이중복합 더블 기능성. 일일 일 회 단 한 포로 유산균과 유산균의 먹이를 한 번에 섭취하자. 내 몸 안의 유산균을 스스로 증식시키는 비결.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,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감미료, 착향료 무첨가. 새콤달콤한 블루베리 맛. 물 없이도 섭취가 가능한 간편한 분말 타입. 냉장 보관 필요 없이 장기간 실온 보관. 온 가족을 위한 하루 한 포. 어디든 잘 녹으니까 음료와 함께라도 오케이. 유산균 전용 라인에서 생산한 슈퍼 유산균 신바이오틱스 골드.